야, 이거 두 개 한 번에.
<laughs> 야, 괜찮아.
잠깐만. 어?
좋은 방법이야.
그래
아주 좋아. <laughs> 어, 맞았어, 맞았어.
아, 맞춘 거 아니야?
이거 여기. 안녕하세요, 세리티비 쎄쎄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실 저희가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네, 뒤에 보시면은 저희 오늘 이제 파이골프라고 협찬이 들어왔어요.
좋은 소식이요? 아, 저 알아요. 그 보이는 라디오 했을 때 우리 저거 했었거든요. 저 짱 재밌거든. 근데 저, 저거 들어왔다고?
저걸 오늘 저걸 저희가 굉장히 많이 쌓아놨잖아요.
어, 어, 되게 많아요.
오늘 저희가 첫 구독자 이벤트를 찍는 컨텐츠 날입니다.
오, 그래서 좋은 소식이다. 몇 명?
저거를 저희가 오십 개를 준비했어요.
몇 명? 오십 개요?
네.
더 있는 거예요? 더 있죠? 딱 오십 개만?
되게 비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비싼 걸로 정확히는 가격은 몰라요. 근데 얼마예요?
개당 한 삼십 정도?
헉, 비싼 거라는데 저렇게 비싼 줄 몰랐네요?
저도 보니까 제가 천오백만 원어치 준비를 했어요.
아, 진짜. 이왕 갈 거면은 쏘시기면 백. <laughs> 백 쏘시죠? 지금 확인하신다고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추진력 짱입니다. <laughs> 야, 이왕 저희가 백, 아, 이왕 갈 거면 좋은 게 무조건 백으로 시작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 뭐 구독자분들한테 뭐 좋은 거지 뭐. 오케이?
어,
오케이. 야, 감사합니다. 야, 통 엄청 크시네. 아싸, 백 분. 그럼 또 우리 저 구독자분 너무 좋아하시지 뭐.
저희가 이제 골프와 관련된 게임들을 진행하면 어떨까?
미션, 미션 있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죠? 백 명을 다 드릴 수 있지만 감독님이 하시는 것 따라서 한 명도 못 가져가실 수가 있다.
하, 그렇겠죠. 왜냐면 골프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실 수 있을까 봐 저희가 오늘 게임하실 때 유리하시라고 조력자를 또 모셔왔어요.
조력자, 저도 안 되는 걸 뭐 누구 데리고 온다고 뭐 되겠냐고요.
또 잘하시는 분을 모셔왔습니다.
아, 진짜? 정말 잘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조력, 조력자라고 한다고 나는 너 골프 치는 별로 안 되잖아.
아니, 아니요. 왜 의, 의심의 눈초리로 지금 쳐다보시는 거예요?
골프 치는 별로 안 되잖아. 골프는 좋아하되 실력은 안 되잖아.
아, 어, 좋아하죠. 실력은 뭐 이제 늘려가고 있죠.
얼마나 친다 그러지? 우선 우리 구독자분한테 인사 먼저. <laughs>
아, 네네. 안녕하세요. 어, 수영선수이자 예, 세리 누나한테 또 찐 동생인 박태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니 원래 박태환 선수가 골프를 진짜 좋아한대요.
아,
그리고 워낙 또 운동신경이 있어서 실력이 수준급일 거라고는 예상은 하지만, 아, 근데 이게
아니 왜 자꾸 한숨을 쉬어 누나. 나는 지금 시작인데
아니, 아니 근데 의외로 이게 참 운으로 <clears throat> 실수로 해서 이게 또 될 수 있어. 이렇게.
잘못 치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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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백 분한테 다 드리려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응, 미션 무조건 성공해야 되는데
그 내가 잘 왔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런 얘기 들으니까 아, 열심히, 열심히 해야지 뭐.
무조건 해야지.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백 분 구독자분들한테 다 미션 성공해서 다 드릴 수 있게끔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 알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가자, 가자, 해보자.
사장님 good shot!
네, 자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게임은
다시 세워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거 가...
저기에 혹시라도 공이 들어갔다 나온다 그러면 열 분,
열 분?
전 십 점짜리. 저, 저건 십 점.
열 명짜리.
그럼 누나는 이것만 노리면 되겠네.
삼 분 동안. 그렇지.
어, 나는 이런 것들
더 빠를 수도 있지.
삼 분 동안 다 넘어뜨리면은 다 가져가시는.
한 사람당.
일 타 이 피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맞고 또 맞아도 넘어가는 거예요?
맞아도 인정으로 할게요.
도전하고 제가 친 순간부터 초시에 흘러가는 거죠?
치는 순간부터 눌러드릴게요.
아, 예. 제가 또 나름 기록에 민감해가지고. <laughs> 초에 민감해요, 초에, 초에. 자, 도전.
오케이.
어, 씨 가고 있는 거죠? 응. 어씨, 어렵네. 오케이! 오, 잘하고 있어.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두 개 한 번에.
<laughs> 야, 괜찮아.
잠깐만. 어?
좋은 방법이야.
그래 봐.
아주 좋아. <laughs> 어, 맞았어, 맞았어.
아, 맞춘 거 아니야?
아, 입니다. <laughs>
아, 아, 이거 허리 아프다, 이거.
오, 아주 괜찮은 방법인데?
자, 여섯 명.
아, 아 여섯 개밖에 못 맞췄어요?
어? 많이 맞췄는데 여섯 개밖에 안 했어?
네, 여섯 개 넘어가죠. 네.
아, 어렵다.
간다.
도전.
도전.
오!
들어간 거 아니야?
누나 그냥 해. 나, 나 볼 맞아도 돼.
야, 저 분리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저 안에 들어갔어.
들어왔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나 봤어.
코너 들어갔다잉? 어, 들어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들어갔지, 들어갔지?
들어왔어.
어, 들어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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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지?
들어왔어, 들어왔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끝났어, 끝났어.
뭐야?
세 개 들어왔잖아.
세 개 다 들어갔나?
아, 돼, 이제 그럼, 그럼 하지 마자.
<laughs> 야, 와!
야, 좋아, 좋아. 야, 어, 아까 엄청 무시하시더니 역시 이게 클래스가 다르네, 누나.
야, 어, 삼 분은 충분해.
클래스가 달라. 시, 시간 남았죠?
아, 나왔지, 나왔지?
시간 사십 초 남았을 거예요.
오케이.
사십 초? 아, 대단하다, 대단해.
오케이, 나이스. 아, 허리야. 사장님, good shot!
두 번째 게임 저희 이제 컨트롤 샷.
너 클럽마다 네 탄도 모르겠지?
그지? 그, 그렇게 세밀하진 않아.
그렇지.
피.
아이고야.
너무 센데, 근데? 간만 보려고 한 거야. 아직 내가 도전 왜 안 외쳤잖아요.
안 했네. 도, 아, 도전 안 했네.
어. 자, 도전. 아.
아, 됐다, 됐다. 어, 비슷했다.
어, 맞춘 거 아니에요, 이거?
오!
안 넘어갔어요.
에?
안 넘어갔어요.
아, 움직였으니까 두 개라도 주세요.
알죠. 맞히면 두 개라도 드릴게요.
맞히면. 네.
하면, 예. 오.
어, <laughs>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자, 이거 넘어간 거죠? 아예 밖에 예, 확실히 하려고 이거를 한 거예요, 이게.
잠깐만. 저건 넘어갔어. 왜냐면 이거, 이거 맞춰서 넘어간다고 안 된다고 한 적 없잖아.
자, 예, 아주 확실하게 하려고 요거까지 넘어.
아, 오케이. 다섯 명. 오케이. 예.
아, 좋네.
어.
오!
넘어가죠?
오.
어.
어, 저 넘어간 거야? 맞지?
넘어간 거, 오케이.
어.
그죠?
오, 열 명. 오, 나이스.
아, 이건 피로 치는 거야?
어, 오이, 오이, 오이.
안, 오이?
오이?
아, 어렵다, 이게. 오케이.
하, 마지막인가요?
마지막 기둥.
캐디님 채를 좀 주세요, 저한테.
피칭. 자기 클럽 잘 가져가는 거예요.
아, 아, 그죠? 예. 아, 피, 피, 아, 아, 피, 아, 피를 치고 있었어, 누나.
몇 번 얘기해, 자기. 응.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준비되시면 하셔도 돼요.
이거요? 도전.
좋아!
오케이. 아싸. 피칭. 두 번째는 피칭 가겠어.
피. 오! 아우!
아이씨.
아우! 아니, 아니, 한, 한 번 남았어. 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laughs> 아, 자, 아, 나 이런 거 하다 성격 더 나빠지는 것 같아.
두 번 쳤어, 두 번. 좋아!
오케이.
와! 누나, 내가 볼 때, 누나, 마, 이 마지막이잖아.
응.
양말을 벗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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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laughs> 누나 이걸 건 거라고, 이걸.
<laughs> 야, 금 늙었어.
홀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태환 씨가 열 명을 해주셨고 감독님이 스무 명 해주셔서 합산 삼십 명.
열 명.
야, 또 삼십 개.
어, 또 삼십 개야?
야, nice.
역시 그냥, 아, 너 백 개 채우겠네.
Nice, nice. 아니, 원래 백 개 채워있어 할 텐데. 아까 전에 처음에 그거 했었으면 됐잖아.
그지? 아,
사장님, good shot!
자, 지금 저희 이제 총 상품이 사십 개가 남아있어요.
사십 개 남았다고요?
사십 개.
네.
우리가 지금 육십 개 딴 거예요?
육십 개 따신 거예요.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건 마지막 게임은 지금
또 우리가 여기서도 질 수 없지 또. 먼저 해?
일단 되든 안 되든, 예, 누나 스타일을 그냥 빨리 할게요. 예.
어? 뭐야?
응?
우와! 오! 오! <laughs> 야, 야, 뭐야, 뭐야?
도전을 안 해치시네요.
예? 마음속으로 외쳤어요. 들리지 않았어요, 지금? 그지?
야, 너 도전 안 했니?
어? 아, 외쳤지. 외쳤어. 내가 도전 왜 안 외쳤잖아요.
안 했네.
다 들으, 들으셨을 거예요.
카메라 돌려봐봐.
어.
오케이, 인정.
<laughs> 어?
자, 그럼 볼 뺄게.
자, 두 번째도 도전. 예, 혹시 모르니까.
들어간 거는.
또인데.
어? 오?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야, 야, 뭐야, 뭐야.
뭐지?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응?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어, 나 지금 손에 땀나.
야!
너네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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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어, 미쳤어. 야, 세 개 중에 세 개, 야, 미쳤네. 우리 짜고 치는 곳은
우리가 되게 거짓말 같은데 진짜 어려워요, 이게.
이 말도 안 돼, 미쳤어. 말이 안 되는 건데?
그, 아, 뭐야.
야!
<laughs> 잠깐만.
야, 끝났다, 끝났다.
이거.
야, 미쳤다, 미쳤다.
저 그만할게요, 야, 여기서.
하나만 더 성공하면 끝이야.
어, 뭐지? 아, 이번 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저한테 좀 셌어. 어, 됐어, 됐어.
아, 여기 들어간 거잖아요.
한 거잖아.
네.
아니, 주작이 아니라 여기 뭐 없어요.
너 지, 진짜 아니라니까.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였다니까.
이게 주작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쳐볼.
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우리 몰라. 아니.
자, 이렇게 치면 오, 간발 좋은 간다. 바로 네, 그렇지. 한 많이 한 오십 명 생각했고 오십 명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
야, 너 어디서 쳤냐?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몰라, 나 그냥 놓고 쳤어. <laughs> 라이도 안 봤어. <laughs>
아니.
됐다, 됐다. 어, 이것도 성공.
오, 들어왔다.
어.
이것도 성공.
어.
어, 내가 분명히 어렵다고 얘기했는데. 됐다. 어, 이것도 성공. 아, 우리가 진짜 주작한 줄 안다니까. 아니라니까.
아니, 난, 난 내가 진짜 너무 놀라갖고 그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나는 지금 집중이 이미 끝났어. 왜냐면 이게 진짜 내가 하나하나 말이.
몇 개 남은 거예요?
열두 개 남은 거죠.
열두 개?
네.
하자, 열두 개 걸고 마지막.
뭐 어떻게 할 건데?
어, 안대를 쓰고 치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
안 보고, 안 보고.
안 보고.
안 돼?
자, 안대.
어, 근데 안 돼. 왜 이렇게 커?
그죠?
내가 이렇게 하고.
응, 내가 볼을 이렇게 놔줄게, 여기.
어? 덜?
어! <laughs>
사람들이 잘못.
누나, 나 골프 할까 봐.
그러니까 했었어야 돼.
어, 또 다른 재능이 있었네, 내가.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쨌든 두 분 지금 구독자 저희 선물 백 개를 따셨어요.
와, 이거 저 예상을.
이거 지금 있을 수 없어. 어, 미션은 백 퍼센트 저희 성공을 해서 저희 구독자 백 분들한테 저희가 선물을 다 드릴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저와 이제 태환이는 게임을 해서 원하는 거 들어주기 한번 게임 한 판 하러 가겠습니다.
음.
가자, 가자. 사장님, good shot!
자, 이제 두 분 이제 마지막 오늘 게임 컨텐츠 두 분의 이제 소원을 걸고 미니 게임을 한번 하실 건데 혹시 각자 소원이 좀 있으실까요?
약간 one point 레슨.
원포 드렸어?
어, 누나한테.
우리 지금 직원들 뭔지 알아? 남자 소개시켜주라고 그러는데 아니야. 그건 가장 어려울 수 있다. 그건 진짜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맛있는 맛집을 찾아놔.
어, 오케이.
알다시피 딱 단둘이 가면 되게 싫어한다. 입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으니까.
아, 거의 뭐 일 타 이득을 원하는 거구나.
어. <laughs> 그러니까 알고 있으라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저희가 일단은 게임을 해야 되는데 혹시 이거 뭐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
지금 누나가 들고 있는 게 그거지?
이게 파이 골프라고 해서 어디 이 디자인도 바뀌고 여기도 바뀌었는데 그냥 좀 달라졌어요.
그냥 골프채랑 똑같은데 이건 뭐야? 그분이 화면이 어디?
자세하게 또 설명해 주실 분 여기 광고주님이 계시니까 간단하게 저희 파이골프 대해서
어, 여기 나오셨네. 아, 반갑습니다. 어.
<laughs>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파이골프는 이제 뒤에 있는 동작 센서가 사용자의 스윙을 인식하는 방식으로 날씨와 장소 이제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골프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디 있는 건가? 음.
이게 집에서도 즐길 수 있고 뭐 캠핑장 가셔도 즐기실 수 있고 얘랑
캠핑장이요?
핸드폰만
네, 모바일만 있으면 네,
야외에서도?
있으면 되죠?
아,
맞아.
핸드폰만 있으면
핸드폰만 있, 있으면 돼요?
응. 이게 다른 게 되게 간단해.
네, 핸드폰 뭐 태블릿 피씨 다 가능하세요.
태연이 집에 있고 저 집에 있어요.
각자 집에서도 연결할 수 있어요?
그러면 같이 연결해서 게임.
네, 두 분이서 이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은 집 온라인에서도 게임 가능하세요.
야, 그럼 너랑 나랑 어, 그러네.
오, 맛있는 거 내기해도 되고. 야, 스케줄 없나?
너 이것만 하자고 해.
빨리 얘기해.
<laughs> 이거 하지 마라.
어, 아, <laughs> 어, 나중에 전화 차단하지 마.
<laughs> 어, 하지 마라.
어, 전화 차단하지 마.
<laughs> 알겠어. 오, 이렇게 몸풀기로요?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신기하다. 됐어.
너무 화면이 작아서 불편해.
이렇게 자꾸 가서 봐야 되고 막 눌러야 되고 이거.
어.
저희가 티비 연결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면.
아, 네네.
느낌 다르지? 무게감 있지?
어.
됐다.
오, 이건 어, 어, 어디에다가 해야 되는 거야?
요! 느낌 되게 좋아. 이거 손목이에요.
오른, 오른쪽?
날아가지 말라고. 왜냐 그게 왜 있는 줄 알아? 근데 방송할 때 김기희가 <laughs> 날려갖고 모니터 박살냈거든.
누구?
Ready.
이건 어, 어디다 걸어야 되는 거야? 오른쪽 아니면 왼쪽?
상관없어.
아, 그래?
이야, 이거, 야, 소리 봤지?
저희 그
어?
이거 완전
nearest
어, 그러네.
스크린이야. 백 미터에 가장 가까이 붙이기.
대결하려니까. 음. 아씨, 어렵다.
아니, 난 너무 벗어난다. 야, 너는 왜 이렇게.
오케이.
어, 어렵네. 그러니까 세심하게 다 잘 잡아내네.
어우. 와, 들어갔다.
오케이. 야, 무조건 이겼어. 아이고, 살짝 당겼다.
야,
아이, 너무 살짝 쳤네.
이건 누나 승리다.
자, 첫 번째 게임 제가 쉽게 승!
어, 와.
뭐야, 이거 골프장 뭐야? 까칠려, 제가 먼저.
아이고, 뭔데, 왜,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오, 간다, 간다. 이거 살짝 치면 다칠 거야. 어. 난 이거 모르겠어.
아니, 맨날 왼쪽이야.
오, 야, 우선 코스가 빠듯한데? 희한하네. 오, 나이스. 오, 이거 나가니까 소리 나가니까 잘하네. 오, 나이스.
나이스. 신기하다. 왼쪽 왼쪽. 오, 나이스. 어, 컨시드. 어, 나이스. 오. 야, 너는 왜
그거 너무, 너무 작은데? 들어가나? 아, 들어가네.
어?
마지막에 거의 퍼터에서 이제 말아먹었는데도.
이 대 일이네.
아, 아, 이 대 일?
이 대 일. 아,
내가 오늘부터 한번 찾아볼게, 누나.
맛있는 거.
어, 아, 맛있는 집 많지. 맛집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러면
같이 먹을 사람도 구해야 되니까. 뭐, 아, 누나가 먹는 건데.
알았어.
제대로다가 내가 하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게임이 다 끝났는데요.
진짜 맞아.
우리 세리티비 구독자 여러분, 정말 요번에 새로 나온 그 파이골프 투 진짜 리얼 같아요.
너무 재밌더라. 음.
이 스크린 굳이 안 가셔도 될 정도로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음.
아마 여러 분 친구분들하고 멀리 안 가셔도 같이 연결하셔서 좀 집에서 게임을 하셔도 재미있으실 것 같고.
어, 근데 진짜 내가 직접 쳐보니까 어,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진짜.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구독자 이벤트 파이골프 투 다 선물로 드린다고 했잖아요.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 이제 영상에 자세한 내용을 보, 보여드릴 텐데 참고하시고 구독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백 분한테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어쨌든 태환이도 굉장히 바쁘고 얼굴 보고 요즘 어려웠었는데 이렇게 시간 내줘서 같이 이런 게임도 미션도 하게 됐는데 어땠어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아, 유튜브를 이제 처음 나오다 보니까 좀, 응, 다른 이제 주위 분들이 많이 부탁을 했는데도, 예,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데, 네, 또 이제 누나가 초대를 해줘가지고 또 이렇게 나왔는데 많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또 선물도 줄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어, 좋은 어, 뭔가 이벤트나 뭔가 재밌는 어, 게 기획이 되면 또 한번 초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처음 했어? 아, 진짜? 아, 진짜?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음, 맞아 맞아.
너무 정말 고맙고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음, 음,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이렇게 늦어.
<laughs> 아, 생각지도 못했어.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